비투 이런 영끌 좀 이렇게 위험할 수 있는 선택들도 과감하게 하는 경향이 있는 걸까요?
음, 영끌. <laughs> 음. 네, 재밌는 게 한국 사람들이 비현실적 낙관성이라는 그 심리적 개념이 있는데 이게 상당히 높습니다.
네.
다른 나라에 비해서.
음.
뭐 일본 사람들의 경우에는 비현실적 낙관성이 영 점이에요, 거의. 남들한테 생길 수 있는 나쁜 일은 나한테 안 생기고 남들은 안 생기는 좋은 일이 나한테는 생길 수 있다.
네.
이런 거죠. 사실 뭐 그런 확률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해당이 되잖아요.
아.
뭐 교통사고가 날 확률이라든지 뭐 병에 걸릴 확률 또는 뭐 복권에 될 확률, 적은 돈으로 투자를 해서 큰 돈을 얻을 수 있는 확률, 이거는 누구에게나 똑같은데 남들은 안 될 수 있어.
네. 그렇죠. 음. 음. 음.
근데 난 돼, 이겁니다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과감한 투자를 하는, 하는 거죠. 어, 내가 집어넣으면 된다.
아. 아, 그러니까 약간 로또 내가 사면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네요.
그렇죠. 예, 예, 예.
아.
그게 이제 거꾸로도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면 그 한국 사람들 중에 로또를 의심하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.
<laughs> 아, 내가 이렇게 한 번도 당첨이 안 될 리가 없다.
그럴 리가 없어.
그럴 리가 없.
근데 한, 그 되게 확률이 적은데 한 주일에 막 몇십 명씩 나올 때도 있잖아요. 이건 조작이다. 나는 안 되는데 쟤들은 왜 되냐. 그렇게까지 이제 세상을 보는 시각으로까지 가는 거죠. 그 비현실적 낙관성이라는 것 때문에.